배는 왜 저래?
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뱃살 어떡할 거야? 뱃살이 이렇게 났어. 주디야. 주디야. 주디야.
<laughs>
오호호, 주디 주디.
얼굴이 왜 이래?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 응? 다 놀렸네, 머리가. 응? 왜 이렇게 꼬질꼬질? 아이고. 꼬질꼬질. 주디. <laughs> 아, 웃기게 생겼어. 왜 이렇게 꼬질해? 왜 누워? 응? 왜 이렇게 꼬질해? <laughs> 왜 이렇게 꼬질한 거야? 응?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몸무게 재보자.
몸무게 재보자. 올라와.
살 빼야 되는데.
이거 올라와. 엉덩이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올라, 여기 올라와.
엉덩이 왜 올라가 있어?
주디 일로 올라와, 여기 올라와. 옳지.
옳지.
아니, 아니, 한 번 더 올라가야지. 기다려. 아니, 아니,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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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몇 킬로 나와?
1도 안 빠졌는데? <laughs>
아이고야. 야, 너 진짜 살 언제 빼냐?
그러니까 1도 안 빠졌는데 왜 안 빠졌지? 간식 하나도 안 줬는데?
아니, 뭐 일주일 가지고.
한 달 정도 있어야 되나? 주디야, 살이 안 빠졌냐? 살이 빠져야 되는데. 주디, 아빠 봐봐.
에.
주디?
표정 왜 저래?
<laughs> 표정 왜 그랬어?
<laughs>
손, 손, 주디, 손, 손, 손 까먹었어? 너무 오래 안 했어?
응.
손,
그냥 안 주는 거야.
야, 손,
엄마가 해볼까?
주디 손.
엄마가 해볼까? 주디 손? 손? 옳지!
이씨, 열받네.
아이, 잘했네.
엄마만 해줘? 아빠한테 손도 안 해주고 말이야. 맨날 물기만 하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바로 해줬어.
왜 나한테는 안 해줘 이 자식아.
아래야.
열받네. 이 배 나온 거 봐봐.
아빠가 아래야.
이거 배 나온 거 봐봐. 이거 배 어떡할 거야 이거.
살 언제 빼냐고.
살 언제 뺄 거야 이거? 어? 다이어트 해야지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아유, 물기만 하고 그냥.
배는 왜 저래?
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뱃살 어떡할 거야. 뱃살이 이렇게 났어. 주디야. 주디야. 주디야.
<laughs>
오호호, 주디 주디. 주디. <laughs>
뭐해, 주디?
주디 처방사료 먹으려고.
뭐 하는 거야?
주디야. 이제 이거 2달 동안 먹자, 알았지? 어?
오, 진짜 시끄러워.
정말.
뭐? 왜 잘했다는 듯이 쳐다보지?
에헤이, 물면 안 돼. 혀가 다쳐. 이거 너 밥이야, 이 자식아.
어디가? 아빠한테 말하러 왔어. 어디다 떨거냐?
주디, 네가 찾아. 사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저기 있대, 저기 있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있을까? 진짜 떨구긴 했는데 나도 못 찾았어. 진짜 한테 다 꺼내.
못 찾았어?
못 찾았어. 하나를 떨궜으면
찾아야 돼.
그래?
벌레 생겨.
저기 알았어.
열심히 찾고 있는 부녀. 얘가 먹은 거 아니야?
먹었어, 너 먹었는데 너 안 먹은 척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얘가 먹었기 때문에 찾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몇 개 떨궜는데?
한 개.
한 개? 그럼 얘가 먹었네. 아이씨, 얘가 먹었으면 못 찾지. 불안할 뻔했네. 강주디, 너가 먹은 거야? 말해봐. 너가 먹었어?
공주디가 먹었대.
너가 먹었으면 됐어. 주디야. <laughs> 주디야. <laughs> 왜 이렇게 못생겼어? 유. 한 시간만 있어, 한 시간만. 한 시간 뒤에 나갈게. 아직 햇빛이 있어. 좀만 있어봐. 아이씨, 부담스러워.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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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laughs> 엄마 찾았지.
엄마가 어디 갔어?
<laughs> 없는 척 조용히 있어봤어.
가로수 다 들려.